네, 오늘은 안녕하세요. 이름없는 액체괴물입니다. 네, 오늘은 이거 치약 액체괴물 만들기 하고 바로 찍는 건데요. 이 치약 액체괴물 있잖아요. 잘 흐르고 좋은 치약 액체괴물에다가 진짜 치약을 넣어볼 거예요. 치약을 안 넣었지만 진짜 치약을 넣어볼 거예요. 그리고 옆에 있는 치약이 마침내 옆에 동생 치약이 있어요. 친척 동생 치약이 있어요. <laughs> 저도 이 치약을 처음 열어보네요. 치약을 조금만 짜볼게요. 여기 이렇게 해볼게요. 빨리 끝낼 거는 이게 실험이에요. 실험. 네, 실험이에요. 이렇게 치약을 섞어 볼게요. 으! 뭐야? 아, 다행이다. 제가 옆에다가 그나마 액체괴물 좀 남겨뒀으니 다행이죠. <laughs> 어떻게 됐냐면요. 이렇게 됐는데, 안 보여. 물이 됐어요. <laughs> 그냥 물. 물. 그냥 물이 됐거든요. <laughs> 이럴 줄은 몰랐어. 이상 이름없는 액체괴물에 치약 액체괴물에다가 치약 넣어보기 실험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신 <laughs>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